아유, 네, 안녕하세요. 황금애플입니다. 자, 오늘은 어김없이 맵 소개를 할 겁니다. 비록 한 개는 다른 걸로 하긴 했지만, 네, 잔말 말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근데 왜 이렇지? 그거 저장하는 도중에 뭔가 큰 결함이 있었나봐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상한 월드가 생겼어요. 갑자기 뭐 이상한 토지가 생겼거든요. 비동기화 된 게 갑자기 활성화돼서 이렇게 오류가 생긴 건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유, 갑자기 원래 건축물이 완전 평지인데 이렇게 갑자기 생겨가지고, 아이고, 그래도 건물은 온전히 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사일생으로 보호받은 이 건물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다른 거 다 고장났어요. 6개 있는데 6개 다 고장났고 이거 딱 하나만 남았어요. 당분간 또 받아야겠죠? 자, 오늘 소개할 이제 이 성은 왕실이라는 그런 맵인데요. 이휴라는, 아니 에휴인가 뭐 그런 님이 만들었답니다. 아닐 수도 있고요. 자, 일단 들어가기 전에 창을 듣고 서있는 천사가 두 마리 보이네요. 그리고 받쳐주고 있는 기둥들이 4개씩 보이네요. 자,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다 부분 폐쇄돼 있지 않고 다 통해서 그다지 볼거리가 많진 않으나 그래도 감상하시길. 자, 여기는 뭐기 뭡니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곳이죠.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올라가는데. 근데 제가 알고 나선 여기에 올라가는 곳이 아니었어요. 그냥 장식품이고요. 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은 이게 다 개방적이어가지고 그냥 아무 데나 가도 이렇게 다 나아집니다. 네, 여기는 사실 그냥 길밖에 없는 그런 건물인데요. 그래도 구석구석 한번 탐방하다 보면 아마도 구경할 거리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역시나 뭔가 있네요, 위에도. 여기에는 올라가는 길은 없는 것 같으나 아, 있네요. 예. 아예 못 봤는데 이거. 여기서부터 이제 못 올라가는 곳이네. 여기가 3층입니다. 다 위에서 밑으로 내려보는 경치 감상밖에 없고, 여기 뭔가 좀 멋지죠? 그냥 테두리 장식 해놓은 부분입니다. 자, 소개 다 드렸습니다. 네, 생각보다 볼거리 크긴 큰데 볼거리가 그다지 없는 건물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그래 마크판 총쏘기 대결하면 좀 멋있겠죠? 이 큰 건물에서. 자, 그러면 네, 죄송하지만 이게 끝입니다. <laughs> 다음에 봅시다. 4, 5분도 안 됐다. 다음에 좀 많게 해드릴게요.